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의 삶의 완전한 능력이 되도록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이 정말 많은 응답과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응답과 축복, 영원한 하늘나라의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또 자녀의 권세와 사명 아닙니까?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있습니다. 구원받은 것은 완전한 응답이고 완성된 응답이기 때문에, 그러나 더욱더 우리 인생이 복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이 뭐냐? 그 시간표, 축복의 시간표가 되는 것은 재생산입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은혜의 복음의 재생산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왜 그랬냐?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무엇을 구하든지 응답하시는 시간표 받게 하는 그 비밀은 뭡니까? 과실을 많이 맺게 만든 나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임마누엘, with oneness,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소원, 주님이 함께 하시는 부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절대 축복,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대임, 그 일을 위하여 우리 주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부녀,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우리가 한 몸이 되게 하시는 oneness. 여러분, 한마디로 얘기하면 뭡니까? 과실을 많이 맺는 것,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가 영생을 얻게 하는 것. 재생산 뭐죠? 전도입니다. 영혼구원입니다. 성도가 이렇게 본업이 회복되어지면 그 본업을 회복하는 비밀, 그 본업을 누리는 비밀, 그건 배경에는 뭐가 있느냐? 나름대로 본업을 회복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역사가 일어납니까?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
교회도 어떤 부분도 현장도 확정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잘난 말만 하고 다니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네. 불신자들이 쳐다보고 일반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봤을 때는 참 약간 정신 이상한, 약간 이상한 게 아니라 사실은 이상한 거죠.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돌아다니는 방랑, 김사카시, 성도 김사카시 많습니다. 우리가 뭘 놓쳐버리면 됩니까? 나름대로 신앙, 여기 사탄의 가짜뉴스 속아버리면 그럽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 회복해야 됩니다. 주인이 회복된 그 확정을 누리는 답이 나와버려요. 한번 해보는 거 그 마귀가 잘 알잖아요. 답이 나와버리면 도망가 버립니다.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 앞에, 주권과 시간표 앞에 딱 답이 나와버리면 승리합니다. 왜 애굽에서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만드냐? 여기까지 와서 고생시켜 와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만드냐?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을 못 믿으면요, 어떤 경우에 어떤 환경이 와도 불평 원망하게 되는데, 그런데 결정적일 때는 더 확실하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까지 하는, 그게 바로 광야에 실수한 백성들의 뭐랄까요, 특성 아닙니까? 우리 오늘 광야를 졸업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광야 끝 행복 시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출세와 성공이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응답과 축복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뭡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입니다. 두말할 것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언약대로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도구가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이 은혜의 생명의 복음, 오직 생명, 오직 그리스도의 해답까지 한 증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라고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증인 아닙니까? 로마 10장 13절 15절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어요. 듣지 않고 어찌 그 이름을 부르겠습니까? 부르겠습니까? 가르치는 사람이 없이 어찌 듣겠습니까? 그러면서 주권 시간표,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찌 전파하겠습니까? 복음을 전한 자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정말 아름답고 능력이 있고 참 성공, 참 응답, 참 축복의 증인되도록 우리를 택하셨는데 자꾸 관심이, 생각이, 그리고 나름대로 신앙이 자꾸 속게 만든다 이 말이죠. 오늘 광야 끝 능력 시작. 할렐루야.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 왕같은 제사장들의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어두운 데서 너희를 불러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귀중한 인생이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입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성도는 인생을 무엇을 위해 살고 왜 살아야 되는지 헛발질만 안 해도 그 한국 축구가 옛날에는 진짜 잘 못했어요. 왜냐? 잘하고 뭐 잘하는데 부지런했는데 열심히 뛰는데 자꾸 골문 앞에 가서는 골을 못 내요. 왜냐? 골게이트가 없어요. 한마디로 해서 뻥축구라고 그래요. 차면 엄한 데로 차버려요. 차면 골대 넘어가 버려요. 차면 이상한 데로 가버려요. 뻥축구. 여러분, 뻥 신앙자 되지 말고 참 신앙자 되는, 고생 열심히 하고 부지런했는데 안 되는 거 아닌, 뻥 신자 아닌 정말 언약신자, 당연한 응답신자 되는, 헛발질 안 하는, 골게이트, 복음의 골게이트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원합니다. 뻥축구 아무리 많이 봐야, 아무리 잘해봐야 못 이깁니다. 골게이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잃어버린 골게이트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나의 인생에 생명이 재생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골게이트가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재생산, 생명운동, 전도운동 안 일어나면 사실은요, 신앙생활 한 게 어떤 면에서는 아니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을 통해서 정말로 생명운동 시작되기를 하나님은 그 시간표를 기다리셨고 지금까지 준비하셨습니다. 왜냐? 가짜 갖고는 안 되니까. 가짜 뉴스를 얘기하고 사람들에게 힘주고 뭐고 뭐 위로하고 뭐 이래가지고 데려오면 안 되니까. 그거가지 그런 교회들은 바글바글하니까. 그래서 전 세계 교회가 망하고 있으니까. 흑암이 안 꺾이니까. 진짜 교회를 회복시키도록 제2의 제3의 종교개혁이 시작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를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귀한 자녀들이 광야 끝 정복 시작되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